오월 이십일일 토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고백할 찬양은 낮은 자의 하나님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주님께 자유함으로 나아갑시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아멘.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화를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그 평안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여러분, 우리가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를 통해 일하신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들어 높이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울이 고백하고 있는 대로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가장 연약한 그런 지파였습니다. 사울의 어떤 집안, 가문 혹은 사울 자신은 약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울에게 어떤 정치적인 배경이 되어줄 수 있는 지파가 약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약해도 정말 약했습니다. 본래 베냐민 지파도 당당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십구 장과 이십 장에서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나머지 전체 지파 연합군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가슴 아픈 이 내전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는 사실상 거의 멸문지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내전이 끝나고 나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베냐민 지파의 그 운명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그들을 복원시키기 위해서 남은 소수를 통해서라도 그 지파를 회복시켜 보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온전한 지파로 회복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미약한 지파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야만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더라도 그것이 어떤 인간의 힘이 아니라 자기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으로 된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강력한 지파, 예를 들어서 뭐 에브라임 지파나 유다 지파와 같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지파에서 왕이 배출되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 해본다면 아마 승리를 거두어도 그들은 자신들의 능력과 힘에 의해서 자신들의 숫자의 그 능력과 강력한 무기를 통해서 자신들의 잘 짜여진 군대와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이기고 승리했다라고 그렇게 믿고 교만에 빠지기 쉬웠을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는데 그때 에브라임에서 왕을 배출한 북이스라엘의 경우 어떻게 되었습니까? 과연 거대한 지파의 출신 왕답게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도를 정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성소까지 단과 베델에 과감하게 세우고 우상 숭배를 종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강한 자가 가지는 위험천만한 그런 위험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강한 자가 아니라 약한 자들을 통해서 사, 어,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세상에서 내가 힘이 없다고 혹은 남들처럼 빽이 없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신의 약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혹은 강한 자들을 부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실제로 연대나 고대 출신들은 서울대 출신들에게 묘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강한, 강하고 또 교만한 자를 쓰시기보다 약하고 겸손한 자를 들어서 더 강하게 사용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뭐 약하고 별 볼 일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도, 유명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우리의 신앙 안에 소망이 있음을 다시 한번 굳건하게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관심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어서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언제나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혹 어, 누군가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거나 어, 나에게 없는 것들에 대해서 근심하고 낙심하고 어, 우울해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한번 나눠보시고, 나의 약함이 도리어 하나님의 강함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